거기다 색칠했어?
응. <coughs> 그냥 여기다가 세모지 여기 그냥 여기 이거에 붙었지.
아, 그냥 여기 스티커에 붙였어?
안 그럼 여기 그거 붙었.
스티커 붙였어?
응.
또 뒤에는?
여기도
이거 스티커 아닌데?
여기도 붙었어.
이거 스티커 아닌데? <laughs>
이것도 붙었어.
아니잖아, 이거 스티커.
그래서 이거가 붙었어.
아, 이게 스티커 붙이는 거야?
응.
그리는 거래.
그린 거래?
어, 그리는 거래. 이거 숫자 하는 건가 봐. 너 숫자도 알아? 너 숫자 알아?
엄마.
너 1, 2, 3, 4, 5, 6, 8 알아? 해봐. 시작. 1,
2.
상민이 한번 해보라 그러자. 할 줄 아나 모르나. 해봐. 시작. 안 해? 손가락이야. 이건 뭐야? 이건 뭐 한 거야? 헉, 뭐야? 뭐야?
편지.
편지? 이거는? 에?
마유이.
마유이가 뭐야? 마술이야?
뭐야?